머구리님 정말 지상으로 가실 겁니까? 어비스의 지상 진출은 역대 아니지 흐흠. 나 머구리의 오랜 소원이었다. 하지만 이미 우리 어비스 사람들은 바다를 떠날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건 나도 마찬가지다. 하지만 이제 우리에겐 그 남매가 태어났지. 오, 얘네 캐릭터 일로 괜찮은데? 빨리 진행해볼게요. 자, 첫 번째 동맹. 뭐야, 겨우 이 정도야? 너무 쉬운걸? 잘난 척하지 말라능. 그건 기본적인 코스였다능. 그래도 실력을 인정하지. 이야기를 들어보겠다. 먼저 우리 어비스에 대한 설명부터 해야겠군. 그러니까 너희는 옛날에 붐남해에 가라앉은 바닷속 도시에 살고 있고 지상의 도시를 다시 세우기 위해 바다에서 올라왔다? 이게 말이 되냐능? 이 바다를 이제 붐남해라고 부르나? 그렇다면 맞게 이해했다. 세상에는 너희들 상식으로는 이해 못하는 게 많다고. 이봐 머구리, 그렇다면 도시를 다시 세울 땅이 필요하겠군. 물론이다. 그래서 정찰이 나온 것. 아쉽게도 여기는 내 구역이니 양보할 수는 없지만 <laughs> 대신 이 근처에 도시를 세우기 딱 좋은 곳이 있지. 관심 있나? 그곳은 어디지? 지금 사는 사람들이 좀 있기는 하지만 아주 좋은 곳이야. 애송이 몇 놈만 쫓아내면 아주 손쉽게 점령할 수 있는 곳이지. 지금 선장님이 말하는 곳이 설마? 우리 선장님은 무서울 때가 있다는? 몇 놈 없애버리는 것 정도야 아주 쉽지. 그래도 다른 사람들을 쫓아내는 건 우리 너울너울이는 너무 착해서 문제야. 그 정도면 시간을 끌 필요도 없지. 바로 안내해라. 물론이지. 잘 따라오도록. <laughs> 거의 다 따라잡았어. 이번에는 놓치지 않아. 허허, 나를 잡을 수 있을 것 같나요? 그래서 저 중에 누가 적인가? 에이, 내 보물을 훔쳐갔던 놈들도 마음에 들지 않지만 저기 도망치는 놈들을 쫓아가고 있는 애송이들이 우리들의 목표다. 단순한 애송이의 실력이 아닌 것 같은데. 과연 사정은 알겠네요. 그 친구들을 없앨 수만 있다면 저도 함께 하겠어요. <laughs> 그러면 당장 쳐들어가자고. 쳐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그곳은 그 놈들의 본거지. 놓칠 가능성이 있다. 그 놈들을 어비스로 불려들어서 처리하면 절대 도망칠 수 없다. 그 어비스는 바닷속에 있다고 했으니 그 놈들은 그랑프리가 열린다고만 하면 어디든 달려올걸. <laughs> 머구리, 저 꼬맹이들을 빌려줘야겠어. 그 놈들을 초대할 사람이 필요해. 둘 중 하나는 나와 같이 있어야 하니 너를 데려가도록. 모비, 너를 말까지 안내해줘. 선장님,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 악랄하다능. 에이, 선장의 명령이다. 당장 가. 에휴, 너를 날 따라오라능. 어? 잘생긴 동생, 나도 같이 갈래. 내 동생 건들지 마. 이 못생긴 여자야. 내가 못생겼다고. 내 선생 이상하게 까불어. 확실히 누나가 둘이야. 도착했다는. 이 안으로 들어가면 다오가 있을 거라는. 돌아오는 길을 알 테니 나 먼저 가보겠다는. 알았어. 어비스에서 보자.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아. 나도 이러고 싶지.
싶지 않아. 나도 이러고 싶지는 않아. 아, 저기 처음 보는 애가 있어. 혹시 여기 타오란 라이더가 있어? 내가 타오인데 무슨 일이야? 믿기 힘들겠지만 난 바닷속에 있는 도시 어비스에서 왔어. 어비스에서 그랑프리가 열려서 유명한 라이더들을 초대 중이야. 혹시 생각이 있으면 당연히 가야지. 안 왔으면 했는데. 응, 뭐라고? 아, 작아서 안 들렸어. 아니야. 그러면 길을 안내할 테니 잘 따라와. 여기가 어디지? 같이 달리던 사람들이 없어졌어.
뭔가 느낌이 이상해.
<laughs> 드디어 이런 날이 왔구나. 로드마니? 하하! 도망칠 곳은 없어요. 저 탑이 왜 여기에?
너희들에게 악감정은 없지만 어비스의 재건을 위해 사라져줘야겠다. 무섭게 생겼어. 나는 이 어비스의 지배자 머구리다. 너희들은 모두 포위됐다. 얌전히 붙잡혀라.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함정인 것 같아. 타오, 배치, 도망쳐야 돼!
아, 하지만 우리는 여기 길도 모른다고.
아무튼 달려. 절대로 속도를 늦추면 안 돼.
어디로 가든 소용없다.
이쪽이야. 따라와.
너 너울?
우리가 너를 어떻게 믿어? 믿기 싫으면 이대로 붙잡히던가. 지금은 어쩔 수 없어. 너울을 따라가자.
여기 계속 있어봤자 별 수 없지. 우리도 돌아간다.
이렇게 끝낼 수 없지. 나도 곧 어비스 군대 전체를 끌고 올라가겠다. 먼저 올라가서 기다리고 있도록 나린이 길 안내를 해줄 거다.
아저씨들 잘 따라와. 지상에 도착했어. 모두 잘 가. <coughs> 가기 전에 하나 묻고 싶은 게 있는데.
묻고 싶은가?
아까 머구리가 군대를 끌고 올라온다는 건 말이야. 군대가 얼마나 되나?
나도 숫자를 잘 몰라. 그런데 아마 시간이 좀 걸릴 거야.
시간이 좀 걸린다고요?
아, 나랑 우리 말고는 지상에서 숨을 못 쉬어서 우리가 힘을 좀 나눠줘야 지상에 올라올 수 있어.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 그렇다면 점점점. 흐흐. 그쪽도 나랑 같은 생각을 떠올린 것 같군. 하하. 역시 로드마니 선장님답군요. 그러면 망설일 필요가 없겠죠?
아, 뭐야. 갑자기 왜 기분 나쁘게 웃어?
자꼬마이를 당장 붙잡아. 난이장을 붙잡으세요.
뭐야? 갑자기 왜 이래? 이거다!
이 근처에 우리 아지트가 있으니 거기로 가자고!
아, 얘들아, 저쪽 해변을 봐. 사람들이 있어.
뭔가 보이긴 하는데 멀어서 잘 안 보여. 해적들이랑 블링 컴퍼니야. 지금 돌아오는 것 같아. 그런데 왜 누나가 같이 있지? 이쪽으로 오고 있어. 모두 숨어.
일어나오라고! 우리 군대가 돌아오면 너를 가만히 둘 것 같다!
그 군대는 바다에서 나오지 못한다며?
동생쪽은 애송이들이랑 같이 사라졌으니 너만 붙잡고 있으면 어비스 세력은 우리를 위협할 수 없다 그거죠?
마그리님 너라도 오라. 목소리 안 나와. 자, 진정해. 제발 진정해. 진정하라. 안돼. 지금 소리 지르면 들킬 거야. 잠시만 기다려.
힘이 왜 이렇게 센 거야?
일단 지나간 것 같아. 누나를 구해야 돼. 우리가 도와줄게.
우리만 믿어. 여긴 우리도 잘 아는 곳이라고.
우선 들키지 않게 따라가자.
더 멀어지면 놓칠 거야. 서두르자. 빨리 도망쳐.
우리가 시선을 돌릴게.
모두 지금이야. 누나, 내 손 잡아.
모두 자놈들을 잡아.
땅 위에서 날 잡을 수는 없을. 찾았다. 누나 도망쳐. 아이씨. 겨우 따돌렸네. 누나?
나오라! 나오라! 어디 갔다?
나린 어딨어? 같이 도망치다가 떨어져 버렸어. 그럼 빨리 찾아야 돼. 여기 숲은 생각보다 아주 복잡해.
모두 찾아서 찾자. 해적들을 조심하고. 아이고 마. <laughs> 나오라 나오라. 머구리님.
저기 있다!
아, 안돼! 저리 가!
겨우 따돌렸네.
이제 움직이기도 힘들어.
거기 누구 없어요? 나린 대답해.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
여기도 없나? 이제 곧 해가 질 텐데.
여기.
응? 무슨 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
여기! 여기야!
나린?
아,
알았으니까 일단 날 놔줘. 부럽다. 휴, 이제 좀 진정됐어?
네.
누나.
나오라 나오라.
엄청 걱정했어.
여기 다오님이 날 구해주셨어.
다오! 님이라고? 그게 말이지.
야, 다오님 너무 남자다웠어요.
다오, 잠깐 이야기 좀 할까? 대신에 이건 뭐야?
응, 결심했어. 마을이님을 막아보기로.
나 내 마음을 알아줬구나.
다오님의 마을을 빼앗을 순 없으니까.
누나?
찌릿.
<laughs> 눈 틀렸어.
나오라 나오라. 어비스로 가자.
어비스로 다시?
응, 우리가 설득하면 머구리님도 알아줄 거야.
다오, 혹시 괜찮다면 우리랑 같이. 물론이지. 같이 갈게. 아휴, 다오 혼자 보내기에는 너무 불안하네. 디진이 표정이 무서워.
야, 다오님 저만 잘 따라오세요.
감히 날 배신하다니.
괘씸한 꼬마들, 너희를 키워준 게 우린데.
그건 감사하고 있어.
그래도 우리 도와준 친구들을 배신할 수 없어요.
이 배은망덕한 것들.
머구리님, 하지만 저 꼬마들 없이는.
이대로 너희를 내보낼 것 같으냐?
머구리님, 사실 머구리님은 제가 힘을 많이 들인 상태라서 우리처럼 자유롭게 바다 밖으로 나오실 수 있어요.
일시적이 아니라 영구적으로.
뭐라고? 그게 사실이냐?
우리를 보내주지 않으면 그 힘을 회수할 거야.
그러면 머구리님은 다시 바다 밖으로 나오실 수 없을 거예요.
가라.
머구리님,
이 어비스를 떠나라. 그리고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라.
머구리님, 정말 죄송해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끝난 거야? 응, 다 끝났어.
다오님 이제 돌아가요.
다한테서 떨어져!
빨리 돌아가자. 낮잠 자고 싶어.
머구리님 괜찮으십니까?
확실히 나린과 노을의 말이 맞았군.
예?
힘이 느껴진다.
머구리님 설마
날 배신한 놈들 모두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아예 제 방송 시청해주시면 저야 감사하지요. 앞으로도 재밌는 방송으로 <laughs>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지만은 너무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니란 거는, 아, 얘들아 좀 해명 좀 해줘라. 나 원래 안 이러잖아. 아, 땅이 움직여? 형 원래 이러... 아, 나 원래 이랬어? 야, 나도 모르던 내가 있어? 야, 이러다가 야, 시청자들 내 목소리 모르는 거 아니야 이거? 내 원래 목소리 정도는 좀 들려줘야겠지, 그지? <laughs> 원래 목소리 티지. 야, 너 일로 와. 아, 시청자들 내 목소리 모르잖아 이러면. 형 목소리가 변했네요. 흐흠. 야, 내 목소리 원래 이랬어.